1960년대 말 한국의 한 작은 시골 마을에서 온 김 씨와 그의 아내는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호주로 이민을 왔습니다. 낯선 언어, 새로운 환경, 그리고 끝없는 노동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김 씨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건설 현장에서 삽과 망치를 놓지 않았고, 아내는 허름한 봉제 공장에서 미싱을 돌렸습니다. 고기를 사 먹는 것은 꿈도 꾸기 어려운 사치였고, 매 끼니는 값싼 빵 한 조각으로 때우는 경우가 다반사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서로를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버텨냈습니다. 어느 날 김 씨는 퇴근길에 동네 정육점 앞을 지나다가 눈을 의심했습니다. 가게 뒤편 한쪽에 큼지막한 소갈비뼈가 무더기로 쌓여 있던 겁니다. 살점 하나 없이 앙상하게 남은 뼈들이었지만 김 씨의 눈에는 귀한 식재료로 보였습니다. "이거 파는 건가요?" 서툰 영어로 조심스레 묻자 백인 정육점 주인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거 그냥 버리는 거야. 살점 발라내고 남은 뼈들은 농장에 거름으로 주거나 폐기하는 건데 필요하면 가져가." 호주는 축산업이 발달해 고기가 흔하고 스테이크처럼 살코기를 주로 먹는 문화였기에 뼈는 거의 활용되지 않고 버려지는 부위였던 겁니다. 김 씨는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버린다고? 한국에선 이게 얼마나 귀한 음식인데." 그날 밤 김 씨는 갈비뼈 몇 대를 자전거 뒤에 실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내는 가져온 갈비를 솥에 넣고 푹 끓였습니다. 밤이 깊을수록 국물은 진해졌고 김치 한 접시와 함께 먹은 첫 숟갈에 둘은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여보, 이거야. 이 맛이야." "그래, 이 맛 잊을 수가 없지." 며칠 뒤 김 씨는 공사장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에게 갈비탕을 대접했습니다. 갈비탕 한 그릇을 맛본 동료들은 감탄사를 쏟아냈습니다. "어흐, 시원하다. 이게 얼마 만에 먹어보는 고기 국물이야." 그날 이후 그 동료는 매일 저녁 퇴근길에 김 씨의 집을 기웃거렸고 그의 친구, 또 그 친구의 친구까지 함께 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명, 두 명, 좁은 부엌은 사람들로 북적였고 김 씨 부부가 끓인 갈비탕은 순식간에 바닥났습니다. 고된 노동으로 지친 이민자들에게 김 씨 부부의 갈비탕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고향의 향수를 달래고 내일을 살아갈 힘을 주는 위로였습니다. "당신 우리 가게 한번 해볼까?" 어느 날 밤 아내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무슨 돈으로?
우리는 가진 것도 없는데 소갈비도 거저 얻을 수 있고 우리 손맛이 있잖아. 이 맛이라면 다들 찾아올 거야. 아내의 확신에 찬 눈빛에 김 씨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렇게 둘은 낡은 창고를 빌려 식당을 열었습니다. 낡은 간판에 손으로 직접 쓴 투박한 글씨. 서울식 갈비탕 한 그릇 1달러. 식당 문을 연 첫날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둘째 날, 이 소식을 들은 한인 동포 한 명이 찾아와 갈비탕을 먹고 갔습니다. 셋째 날, 그 동포가 친구 둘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열흘 뒤 식당 앞에는 사람들로 긴 줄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Excuse me. 갈비탕. Very tasty. 어눌한 발음으로 갈비탕을 찾는 호주인 손님들이 늘어났습니다. 건설 현장의 외국인 노동자들이 우연히 맛본 갈비탕에 반해 친구들에게 소개했고 그 소문은 점차 현지인들에게까지 퍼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순조로운 듯했던 성공가도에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식당 주변의 다른 현지 음식점들은 갑자기 몰려드는 손님들의 불편한 시선을 보냈습니다. 특히 인근의 한 서양 음식점 주인은 동양인이 운영하는 작은 식당에 손님들이 몰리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어느 날 갑작스러운 위생 점검이 들이닥쳤습니다. 조리 도구의 배치, 식재료 보관 상태, 심지어 김씨 부부의 위생복까지 사소한 것 하나하나를 트집 잡으며 까다롭게 검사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작은 위생불량으로 벌금을 물고 영업정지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민자라는 이유만으로 부당한 차별을 받고 있다는 생각에 김씨 부부는 깊은 좌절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위기는 또 다른 기회를 가져왔습니다. 영업정지 소식을 들은 단골 손님들은 발벗고 나섰습니다. 그들은 김씨 부부의 식당이 깨끗하고 맛있는 곳이라며 당국에 항의 편지를 보냈고 지역 신문 기자에게 이 부당한 상황을 알렸습니다. 특히 몇몇 호주인 단골 손님들은 자신들이 직접 위생관리 지침을 번역해주고 주방 청소를 돕기까지 했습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도움 덕분에 김씨 부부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었습니다. 다시 영업을 시작한 식당은 이전보다 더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입소문은 물론 신문 기사까지 나며 김씨 부부의 갈비탕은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갈비뼈 가격이 서서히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정육점 주인은 어느 날 김씨에게 의아하다는 듯 말했습니다.
이상하네. 요즘 버리는 뼈 사가는 한국인들이 부쩍 늘었어. 이제 그냥 줄 수는 없겠네. 조금씩 돈을 받아야겠어. 버려지던 갈비뼈는 이제 돈을 주고 사야 하는 어엿한 식재료가 된 것입니다. 버려지던 식재료를 이용해 영양 가득한 따뜻한 한 끼를 만들어낸 것은 바로 한국인들의 지혜와 손맛이었습니다. 이 작은 변화는 오늘날 K-푸드가 세계를 사로잡는 초석이 아니었을까요? 우리 민족의 뛰어난 음식, 문화와 끈질긴 생명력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호주에서 갈비탕은 더 이상 낯선 음식이 아닙니다. 호주 곳곳의 한식당에서는 물론 현지 마트에서도 갈비탕 재료를 쉽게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한 그릇의 뜨거운 국물 속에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낯선 땅에서 땀과 눈물을 흘렸던 이민자들의 삶, 부당한 차별에도 굴하지 않고 끈질기게 버텨낸 용기, 그리고 한 세대의 간절한 염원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김씨 부부의 갈비탕은 단순한 음식을 넘어 한국인의 정을 담은 호주 속 한국 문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려요.